안녕하세요. 야갔는데 멍청한 신우 때문에 결국 시댁과 연까지 끊게 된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부모님이라도 결국 허울 좋은 말뿐이란 걸 이번 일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서운하냐면 전혀요. 그 누가 되더라도 막상 자기 자식이 얽히면 그 일이 옳고 그르건 간에 자식 편을 들게 되는 건 흔한 일이니까요. 그래서 시부모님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해하는 것과는 별개로 더는 마주하고 싶지는 않아요. 신우 편을 드신 것까지야 그렇다 쳐도 그 밖의 일들은 도가 지나치셨거든요. 결혼 당시 시댁 형편이 친정에 비해 넉넉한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예 양쪽으로부터 아무 지원도 받지 않고 저희 두 사람 힘으로만 결혼했지요. 참고로 친정에서는 그래도 뭐 하나는 해주고 싶어 하셨는데 괜히 남편 기죽이기 싫어서 안 받겠다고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나름의 패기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남편이나 저나 솔직히 그 나이에 뭘 얼마나 모아놨었겠어요. 있는 돈 싹싹 긁어 작은 빌라 하나 얻어서 그렇게 신혼살림을 차렸네요. 그런데 그 집에서 집들이를 하던 날 신우 성격이 꼬여도 아주 베베 꼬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빌라 자체만 놓고 얘기하자면 저희 마음에 처음부터 쏙 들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단 저나 남편 회사에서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셀프 인테리어라고 검색해 저희 나름대로 새로 도배도 하고 장판도 깔았습니다. 상하부장이나 문에 벗겨진 곳은 시트지로 깔끔하게 덧바르기도 했고요. 그랬더니 뭐 자세히 보면 좀 어색한 부분도 있긴 했지만 나름대로 아늑한 느낌이 났지요. 그리고 그렇게 저희가 공을 들여서 그런지 다 완성이 되어갈 때쯤에는 나름 정이 들어서 저희는 크게 불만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집들이 당일날 신우가 현관에 들어서기가 무섭게 집구석이 코딱지만 하다며 시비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벽지며 장판이며 하나하나 트집을 잡는 건 물론이고 저희가 발라놓은 시트지를 보고는 돈이 없어서 이따위로 처발라놓은 거냐며 싼티가 줄줄 흐른다는 막말을 서슴지 않았으니까요. 기가 막혔습니다. 지가 뭔데라는 생각과 동시에 어이가 없었죠. 아니 백번 양보해서 저희 신우가 무슨 대궐 같은 집에서 얼마나 잘해놓고 살면 저희 집을 보고 한심하단 생각이 들 수도 있다 쳐요. 하지만 신우가 사는 집도 솔직히 별 볼 일 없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십 평대 아파트에서 남편하고 애하고 살고 있었는데 지어진 지 사십 년이 다 되어가는 아파트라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자기 집도 아니고 월세였고요. 그래서 정말 마음 같아선 한마디 퍼붓고 싶었어요. 친정에서 해준다는 것만 받았어도 나도 이런 데서 안 산다고. 형님 사는 아파트보다도 더 나은 데로 갈 수도 있었다고요. 하지만 한편으론 신우 때문에 안 받은 것도 아니고 남편 생각해서 제가 안 받겠다고 한 건데 굳이 얘기해서 뭐 하나 싶기도 해서 결국 아무 말도 안 하고 꾹꾹 눌러 참았네요. 그리고 사실 신우보다 저를 더 열받게 하는 건 남편이었어요.
말 좀 가려하라고 한마디 하는 건 고사하고 오히려 신우가 흠잡는 것마다 허허거리면서 잘한다고 한 건데 싼티가 나냐며 대꾸를 해주고 있었으니까요. 저 인간은 속도 없나 눈치도 없나 싶은 게 고구마 열 개는 먹은 것처럼 어찌나 갑갑하던지. 그래서 집들이가 끝나고 다들 돌아간 후에 결국 남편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웃음이 나오더냐고, 당신은 속도 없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오히려 그러면 부모님도 계시고 매형도 있는 자리에서 누나랑 자기가 한바탕 싸우기라도 했어야 했냐며 화를 내대요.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덧붙이기를 신우가 말본새가 저래도 속은 따뜻한 사람이라면서 괜히 제가 시자가 들어가니까 그냥 넘어갈 일도 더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라나요. 그래서 결국 그날 남편과 처음으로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 말대로 신우가 하는 말이나 행동과 달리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었다면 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적는 일도 없었을 텐데요. 일단 신우는 주는 데는 야박하고 받는 데는 환장하는 인간이었습니다. 일례로 저희 집들이 때 신우가 가져온 걸 떠올리면 지금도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터져나오는데 그 이유가 왜 길 가다 보면 이런저런 홍보물과 같이 주는 행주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 몇 장을 가져와선 집들이 선물이랍니다. 정말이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동생 집들인데 그런 걸 갖다 주고 싶었을까요? 그래놓고선 몇 달 뒤 신우네 애 생일이 다가오자 하루는 자기 계좌번호랑 함께 애가 장난감을 갖고 싶어 해서 그걸 사주려고 하니까 이십만 원을 붙이라는 문자를 보내왔는데 얼마나 기가 막히던지. 마음 같아선 이십만 원은 무슨 신우 하는 짓이 꼴사나워서 아예 아무것도 안 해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한편으론 신우가 문제지 애는 무슨 죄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차오르는 화는 꾹꾹 누르고 이십만 원을 보냈습니다. 참고로 애들 장난감이 비싼 건 이미 알고 있기도 했고 신우랑 왈가왈부하기 싫어서 따져묻지 않고 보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얼마 후 시조카를 만났기에 장난감은 잘 받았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애가 완전 금시초문이란 표정이대요. 신우가 허겁지겁 생일날 외숙모가 장난감 사준 거 있잖니 하면서 대충 상황을 수습했어요. 그리고는 신우가 진땀을 빼면서 원래 대여섯 살 애들이 거짓말을 엄청 많이 한다고 나중에 니들도 애 키워보면 알 거라고 하면서 둘러대는데 솔직히 처음엔 애 입장에선 누가 사준 건지 까먹었을 수도 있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신우 행동을 보니까 이건 애가 문제가 아니라 엄마인 신우가 문제다 싶대요. 그래서 신우한테 집에 가시는 대로 제가 보내드린 돈으로 샀다는 장난감 좀 사진 찍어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버럭 짜증을 내면서 자기 말을 못 믿는 거냐더니 자기가 설마 그 돈을 떼먹었겠냐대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아닌 말지 뭐 저렇게 화를 내나 싶은 게. 그러니까 저도 점점 더 집요해졌지요. 이삼만 원도 아니고 이십만 원이나 썼는데 저도 조카한테 생색 좀 내자고 그러니 사진 한 장만 찍어 보내달라고요.
그리고는 집에 오는 길 내내 입 꾹 다물고 있던 남편이 그제서야 저더러 자기 누나한테 그렇게까지 했어야 하냐면서 화를 내대요. 자기 누나가 얼마나 입장이 곤란했겠냐면서요. 남편한테 사진만 받으면 내가 사과하겠다고 하곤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신우가 사진이 아니라 아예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조카가 장난감 로보트를 끌어안고서는 외숙모 외삼촌 장난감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꾸벅 인사하는 영상을요. 신우가 돈을 떼먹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의심을 넘어서 거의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떡하니 영상이 오니 어찌나 부끄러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일단 남편한테 미안하다 하고 신우한테 전화를 하겠다니까 남편이 가만히 있어 보라며 저를 말리대요. 그리고는 신우가 보내준 영상을 몇 번이고 돌려보더니 어째서인지 자기가 직접 신우한테 전화를 걸었죠. 이내 핸드폰 너머로 신우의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잘은 들리지 않았지만 저를 바꾸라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런 신우한테 대고 남편이 하는 말은 생각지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영상 속 로보트, 작년에 내가 사준 거 아니냐고 묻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은 어이없기 짝이 없었습니다. 저와 남편이 결혼하기 전이었던 작년 시조카 생일, 그때도 신우가 애 장난감 사게 돈을 내놓으라고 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때는 남편이 돈으로 안 주고 직접 조카를 데리고 가서 장난감을 고르게 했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한눈에 딱 알아봤던 거지요. 남편이 신우더러 진짜로 안 사준 거냐면서 한숨을 푹 내쉬더니 살다 살다 장난감 돌려막기는 처음 본다며 신우에게 화를 냈어요. 그러니까 신우도 남편더러 결혼하더니 변했다면서 지마누라가 그런다고 너까지 나를 의심하냐고 역성을 내대요. 하지만 신우의 그런 화도 별 소용은 없었습니다. 평소였으면 신우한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져줬을 남편인데 남편은 그런 신우한테 쪽팔린 줄 알라면서 한마디 하더니 앞으로 조카 앞세워서 뭐 바라지 말라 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거든요. 게다가 전화를 끊자마자 저한테 아까 짜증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니 덧붙이길. 실은 결혼하기 전부터 지금까지도 저에겐 비밀로 하고 신우한테 매달 십만 원씩 보내주고 있었답니다. 조카 장난감도 사주고 과자도 사주라는 뜻으로요. 그런데 이제 보니 신우가 그 돈으로 애한테 뭐 하나 해준 게 없는 것 같고 다 자기가 쓴 것 같다며 오죽 사준 게 없으면 저 장난감으로 영상을 찍어 보냈겠냐대요. 그러면서 이제 더는 돈도 안 보내줄 거라며 그동안 속여서 미안하다는데 저 몰래 돈을 보냈다는 사실이 괘씸하긴 했지만 결혼 후 그때까지 보내줬던 거 다 해도 백만 원이 안 되는 돈이고 저한테 들킨 게 아니라 스스로 고백했다는 걸 감안해서 더는 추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 그 일로 남편이 더는 신우 편을 들지 않게 된 건 물론이고 두 사람 사이마저 서먹해졌기에 솔직히 오히려 잘 됐다 싶기도 했어요.
한편 그 이후로는 다른 건 생각 않고 그저 돈을 모으는 데만 열중했습니다. 비록 뻔한 벌이었지만 그래도 맞벌이에 대출도 없었으니 크게 힘든 점은 없었지요. 게다가 중간에 잠깐 목돈을 그냥 두기도 뭐해서 주식을 좀 사놓았었는데 운 좋게 거기서 수익이 났거든요. 그래서 예상보다 일 년 일찍 결혼생활 사 년 차에 집을 사서 이사를 할 수 있었어요. 신혼집에서 집들이를 했었지만 새 집으로 이사를 했기에 다시 한번 집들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바로는 못하고 시간이 좀 흐르고서야 했어요. 원래는 예전 집에서 쓰던 가전가구를 어떻게든 더 쓰려고 했는데 막상 이사를 하니까 전 집에서 쓰던 가구들이 넓어진 평수 때문인지 영 어울리지가 않아서 결국 가전가구들도 새로 장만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욕심내서 가전가구도 큰맘 먹고 지르고 집도 좀 꾸미고 하다 보니 이사오고 두 달이 순식간에 지나간 거죠. 그리고 어느덧 집 정리가 다 끝나갈 때쯤 신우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참고로 왕래가 없긴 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영 끊고 지냈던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웬일로 연락을 주셨냐 물으니 대뜸 집 산 지가 언제인데 집들이를 안 하고 있냐며 혹시 니들 시자는 안 부르고 첫자들만 불러다가 집들이를 한 거냐고 시비를 거는데 그냥 집들이는 언제 하냐 한마디 물으면 될걸 말본새는 여전하네 싶었죠. 아무튼 그래서 어차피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아파트를 샀다고 자랑도 하고 싶었기에 집들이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신우는 그렇게 집들이 안 하냐고 전화까지 할 때는 언제고 지난번엔 길거리에서 받은 행주라도 가져오더니 이번엔 아예 빈손으로 왔더라고요. 게다가 그뿐인가요? 개버릇 남 못 준다고 현관에 들어서면서부터 아파트 주차장이 뭐 이리 비좁아 터졌냐 해가며 저희가 사는 곳을 까내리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저도 신우 그러는 걸 처음 보는 것도 아니었으니 막말로 신우가 뭐라고 짓거리건 별로 신경 쓰이진 않더라고요. 남편도 그런 신우를 한번 흘깃보고는 개의치 않는다는 듯 시부모님만 상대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주방으로 돌아가 대접할 음식 준비에 여념이 없었죠. 그런데 신우가 저를 또 쫓아와서는 저희 집을 가지고 싫은 소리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이 대리석이 아니네 어쩌네. 벽지는 요새는 이런 색으로 하네 안 하네. 화장실이 작네 어쩌네 해가면서 말이죠. 그런 소리 할 사이에 숟가락 젓가락 놓는 거나 도와주지. 가뜩이나 정신없어 죽겠는데 쨍쨍거리는 목소리로 어지간히 싫은 소리를 해대니 저도 이제는 면역이 됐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절로 인상이 찡그러질 정도였어요. 그리고는 결국 참다 못해 그렇게 잘났으면 아예 가게를 하나 차리지 그러냐고 한마디 하려고 했는데 그 순간 어디선가 쿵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이내 시조카의 울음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던 일도 내려놓고 소리가 난 곳으로 쫓아가 보니 잠겨져 있었어야 할 작은 방이 어째서인지 열려 있더라고요. 참고로 작은 방은 현관문 바로 옆방으로 남편이 서재가 필요하다고 해서 서재로 만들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가구 위치를 가지고 남편과 제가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다 보니 집들이 당일까지도 정리를 끝내지 못하고 있었죠. 그래서 일단 책을 비롯한 정리에 필요한 도구들은 다 그 방에 밀어넣고는 식구들한테는 아직 이 방은 정리가 안 돼서 정신없으니까 열어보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신우는 무턱대고 정말이냐 거짓말 아니냐 해대더니 잠겨있는 방문을 흔들어댔지요. 그리고 전 그런 신우의 태도에 짜증은 났지만 그래도 날이 날인 만큼 그냥 연장이랑 온갖 잡동사니들 있다고 오늘 집들이 끝나고도 할 일이 있어서 그런 거니 이해 좀 해달라고 하고 좋게 좋게 넘어갔어요. 그래서 신우도 결국 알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까지 했는데도 어째서인지 시조카가 작은 방에 들어가게 된 거고. 아무튼 울고 있는 시조카 옆에는 남편 책꽂이가 쓰러져 있었고 그 안에 있던 책들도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드니 애가 씩씩한 척을 해야겠다 싶었는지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말하길 사다리가 있길래 올라간 건데 순간 사다리가 넘어졌다나요? 그런데 그 사다리는 실은 남편 책꽂이였습니다. 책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다 보니 디자인이 예쁜 걸로 고른 건데 어린 시조카 눈에는 그냥 사다리로 보였던 모양이에요. 한편 비싸게 주고 산 책꽂이가 자리를 찾기도 전에 기스가 난 걸 보니 속은 좀 쓰렸지만 그래도 시조카가 안 다쳤으니 다행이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신우가 애를 들쳐업더니 당장 응급실부터 가야겠답니다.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시매부까지도 애가 멀쩡한데 무슨 응급실이냐고 했지만 신우는 눈에 보이는 상처보다 눈에 안 보이는 상처가 더 위험한 거라며 기어이 애를 들쳐업고는 현관 밖을 나섰지요. 신우가 나가자 시매부가 미안하다며 사과를 해왔어요. 하는 얘기가 신우가 저 방에 뭐가 있는 것 같으니 꼭 들어가 봐야겠다면서 저랑 남편 몰래 문 좀 따보라고 시켰다고요. 그러면서 시매부가 변명하듯 덧붙이길 신우 성격 저희도 잘 알지 않냐면서 자기도 어쩔 수가 없었다네요. 솔직히 문을 연 건 그렇다 치더라도 신우가 다시 문만 잠그고 나왔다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아무튼 이후로 시부모님하고 시매부는 남편 따라 집 구경하느라 바빴고 신우는 신우대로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흠잡을 것 찾느라 혈안이 되어 있었으니 어린 시조카 입장에선 얼마나 심심했겠어요. 어쩌다 일이 이 지경이 된 건지 한마디로 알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저는 제가 미안해 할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애 엄마 아빠가 없던 것도 아닌데 일차적인 책임은 어쨌든 부모한테 있는 거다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남도 아닌 시조카고 어쨌든 저희 집에서 일어난 일이니 신경이 쓰이긴 했지요. 그렇게 한두 시간쯤 지나서 시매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냥 넘어져서 멍든 수준으로 다른 데는 다 괜찮다고 한다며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요. 그래서 그날 일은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이틀 뒤인가 신우한테 연락이 왔어요.
다짜고짜 애 치료비로 이천만 원을 달라는 얘기였지요. 황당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따졌습니다. 심해부랑 통화할 때만 하더라도 멀쩡하단 얘기를 들었는데 무슨 치료비고 이천만 원은 또 뭐냐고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저더러 무식한 소리 좀 하지 말라면서 정신적 피해 보상이라고 들어본 적 없냐는 거예요. 집에 그렇게 위험한 물건을 두고는 손님을 부른 저희가 잘못이라면서 저희 집에서 사고가 일어났으니 집주인이 책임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그리고는 시조카가 그날의 충격으로 지금 소파에도 안 올라가려고 한다며 앞으로 그것 때문에 상담받으러 병원에 다녀야 하는데 저희가 그 정도는 내주는 게 당연한 거라고요. 자기 동생한테 돈 때문에 싫은 소리 듣고 이후로 왕래 없이 지낸 세월이 얼만데 그동안 뭐 하나 느낀 게 없었나 봐요. 사람 쉽게 안 변한다더니 자식 팔아서 돈 뜯어먹으려는 그 못된 심보가 그대로인 게 놀라울 정도였죠. 형님이 들들 볶아서 하게 된 집들이다. 그리고 들어가지 말라고 잠궈놓기까지 한 방을 억지로 따고 들어간 건 형님이다. 가타부타 따지기 싫어서 정말 팩트만 얘기했어요. 그리고 겨우 일곱 살 된 애를 나몰라라 내팽개쳐놓고 다닌 엄마가 이제 와서 트라우마가 어쩌고 하면서 병원비를 달라고 하니 보기 썩 좋지 않다는 소리도 했네요. 혹시 저희한테 병원비 받아내서 뭐 어디 다른 데 쓰시려는 거예요? 왜 그때 로보트 때도 다른 데 쓰셨다 들키셨잖아요. 그랬더니 신우가 저더러 미쳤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면서 뭘 잘했냐고 악다구니를 쓰는데 솔직히 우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했다는 건 아닌데 형님은 잘못한 게 맞다고. 그리고 전화에다 대고 큰 소리 좀 내지 말라고 고막 터지겠다고 받아치곤 전화를 끊어버렸죠. 그랬더니 신우가 약이 바짝 올라서는 아예 저희 집으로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초인종을 누르면서 현관 밖에서 문 열라며 너 말 다 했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현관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저희 남편도 내렸어요. 그러자 신우가 남편을 보고는 너 잘 만났다면서 저에게 했던 그 이천만 원 레파토리를 그대로 읊더라고요. 물론 남편도 그런 신우한테 제가 그랬듯이 콧방귀만 낄 뿐이었지요. 그러다 남편이 시간을 확인하더니 아직 매형 퇴근할 시간 안 되지 않았냐고 묻고는 애는 어쩌고 혼자 왔느냐고 물었습니다. 애는 집에 혼자 있지 어디 있겠냐고 따지는 신우에게 남편이 다시 한마디 했어요. 엊그제 책꽂이 보고 사다리라고 올라가다 넘어진 애다. 그런 극성맞은 애를 혼자 두고 나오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면서 시조카가 걱정돼서 일단 신우부터 데려다주고 오겠다길래 그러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돌아왔는데 어째선지 분을 삭히지 못하대요? 그래서 무슨 일이라도 있었냐니까 하는 말이 일단 애한테는 아무 일도 없긴 했는데 정말 자기 누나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면서 매형만 아니었으면 정말 못할 소리까지 할 뻔했답니다. 그리고 이튿날 심해부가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신우 때문에 미안하다고요. 그리고는 남편이 처음에 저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신우가 원래부터 저런 사람은 아니었다며 푸념을 늘어놓더니 요즘 안 그래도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이혼까지도 생각 중이라대요. 그제서야 남편도 보통 일이 아니구나 싶었는지 심해부를 달래듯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심해부가 하는 말이 저희가 사 년 만에 집을 사서 이사를 간 게 신우한테는 엄청나게 스트레스였던 것 같답니다. 그리고 그 불똥이 자기한테 튀어서는 걸핏하면 비교를 해댔다고요. 그러다 며칠 전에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처남네는 맞벌이하고 우리는 왜 버리지 않냐. 그리고 따지고 보면 우리 집 돈 관리는 당신이 하고 있는데 나는 돈만 벌지 용돈도 겨우 일주일에 삼만 원만 받는데 나더러 더 뭘 어쩌라는 거냐며 신우한테 따졌다나요. 그랬더니 신우는 이제 그럼 그 돈을 내가 다 썼다는 거냐며 또 열을 냈고 급기야 그 불똥이 이제 시조카한테까지 튀어서는 그날 거기서 왜 씩씩한 척을 했냐. 아파 죽겠다고 드러누웠어야지. 지금이라도 아픈 척해서 삼촌네 돈 다 뺏어와야 된다. 일곱 살짜리 애한테 그런 소리를 하면서 속된 말로 공갈치는 법을 가르치고 있더랍니다. 그러면서 심해부가 자기가 이런 꼴을 보려고 결혼을 했나 싶은 게 애한테도 미안하고 그냥 하루하루가 지옥 같다는 거예요. 듣는 내내 설마 싶으면서도 안타까웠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신우가 개떡 같고 심해부가 불쌍해도 심해부한테 이혼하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도 정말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갖고 싶은 거 안 사고 악착같이 모아서 이렇게 빨리 이사 나갈 수 있던 거라고만 얘기하곤 그렇게 심란해하는 심해부를 달래서 집에 돌려보냈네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이 주쯤 지나서 이번엔 시부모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희 시부모님이 어지간해서는 먼저 좀 보자는 연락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신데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 남편하고 바로 시댁으로 향했지요. 그리고 그렇게 도착한 시댁의 분위기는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평소라면 웃으며 왔냐, 오느라 고생했다 하며 반겨주시는 시부모님께선 어두운 표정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리고는 저희를 보자마자 하신 첫마디가 신우네가 이혼한다는데 알고 있냐고요. 이걸 안다고 해야 하나 모른다고 해야 하나 그래도 시부모님이 여쭤보시는데 모른 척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잠깐 고민하다 대충 심해부한테 듣기는 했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그러냐 하시더니 신우네가 이혼하면 저희라고 마음이 편하겠냐면서 그냥 그 이천만 원을 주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애초에 이천만 원 준다고 끝날 일도 아니지 않냐. 신우네가 저희들 집 산 게 배가 아파서 저러는 건데 못해도 우리 집보다 더 좋은 집으로 이사 나가지 않는 한 끝날 일이 아니라고. 그러니 못 준다고 딱 잘라 대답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오히려 무슨 이야기냐는 표정을 하시더니 신우가 지금 얼마나 마음고생인 줄 알고나 있냐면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신우가 어머님을 찾아와서는 자기 좀 살려달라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심해부가 오 년 내로 이사갈 돈 만들어줄 테니 신우한테 경제권을 내놓으라고 했다더라고요. 그러면서 여태 모아놓은 돈도 다 내놓으라고 악착같이 모아서 진짜 오 년 뒤에 이사 나가자. 처남네 때문에 싸우는 것도 그만하자고 했다는데 여기까지 들었을 때만 하더라도 제 귀에는 희망적으로 들렸습니다. 심해부가 저희 집에 와서 신세한탄을 한 이후로 그래도 신우랑 이혼 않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마음을 굳게 먹었구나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황당하게도 신우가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답니다. 오히려 주식을 하다 진 이천만 원이란 빚만 있을 뿐이었지요. 그리고 처음엔 저희한테 시조카 치료비를 이유로 이천을 받아내선 빚을 갚기는커녕 더 투자를 해서 소위 불릴 생각이었던 모양인데 갑자기 심해부가 경제권을 내놓으라 하니 이건 뭐 불리기는커녕 오히려 빚이 이천이나 있다는 사실을 들켜 이혼까지 당하게 생긴 모양이 돼요. 그리고 어머님은 그런 신우가 불쌍하지 않냐면서 그러니 저희더러 그냥 이천만 원을 주라는 거였고요. 적어도 빚만 없으면 이혼이야 당하겠냐면서요. 상황이 딱하게 되긴 했지만 솔직히 그 돈을 저희가 갚아줄 이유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신우가 평소에 저희랑 잘 지냈다면 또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게다가 남편도 과거랑은 다르게 딱 잘라서 대답하대요. 내가 누나 빚을 왜 갚아주냐고 빌려달라고 해도 해줄 말깐데 그냥 달라는 건 말도 안 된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남도 아니고 네 누난데 너무한 거 아니냐 하시더니 따지고 보면 신우가 그 빚을 진 것도 저희 때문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처럼 자기도 잘 좀 살아보려고 하다가 진 빚이니 저희한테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면서요. 그러면서 저희더러 믿는다고 그 돈은 꼭 해줘라 하시는데 남편이 다시 한번 딱 잘라 거절을 했습니다. 막말로 누나가 그 이천 잘 굴려서 큰 돈이라도 만졌다면 내 덕에 큰 돈 벌었다고 과자 한 봉지라도 사줬겠냐면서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이천으로 벌었어도 얼마나 벌었겠냐면서 벼룩의 간을 빼먹지 누나 돈을 탐내냐고 또 신우편을 드셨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어머님한테 이것 보라며 돈을 잃으면 내 책임이고 돈을 따면 그건 나랑 상관없는 거냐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게 세상에 어디 있냐고 확 짜증을 내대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점점 언성을 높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결혼하니까 이제 가족이고 뭐고 눈에도 안 보이냐며 이번에 누나 돈 안 해주면 당신하고도 연 끊겠다는 걸로 이해하시겠답니다. 우리 집의 가족도 몰라보는 독불장군은 필요 없다면서요. 그랬더니 남편도 죽었다 깨어나도 이제 내 통장에서 누나 통장으로 돈이 가는 일은 없을 거라면서 그래서 어머니가 나를 안 보고 사시겠다면 어쩌겠냐고 그 또한 어머니 뜻이다 생각하겠다 그러는데 정말 모자지간의 대화가 맞나 싶을 만큼 서늘했어요. 그래도 제가 나설 자리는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가운데서 남편하고 어머님 눈치만 보고 있었죠. 아무튼 그렇게 날선 대화가 오가다 집에 왔는데 남편한테 뭐라고 말을 걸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말이라도 그냥 해주라고 그러면 해주겠다고 할까봐 솔직히 조심스럽기도 했고요. 그리고 얼마 후 신우네는 결국에 이혼을 했습니다. 이천이면 솔직히 못 만들 돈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꼴랑 이천 때문에 신우 이혼당하는 꼴을 봐야겠냐며 저희 보고 해주라던 시부모님도 결국엔 그 돈을 안 해주셨던 걸까요? 아니면 뭐 그 돈을 대신 갚아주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결국 팔 년 동안 모아놓은 돈은 빵원이었으니 그래서 이혼을 당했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정확히 말해준 사람이 없어서 자초지종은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연 끊고 살자던 시부모님께선 신우가 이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먼저 연락을 해오셨어요. 다행이랄지 저희를 원망한다던가 그런 눈치는 아니셨지요. 하지만 신우가 시댁으로 들어와서 살기로 했기에 신우 때문에라도 앞으로도 딱히 시부모님과 왕래를 하며 지낼 것 같지는 않아요. 남편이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시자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으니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시조카한테도 지금이 차라리 잘 된 일 같아요. 엄마 없이 큰다는 게 불쌍하긴 하지만 엄마 자격 없는 엄마 밑에서 커야 하는 것보단 낫겠다 싶으니까요. 아무튼 당분간은 저랑 남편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 그것만 고민하며 살 생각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